어, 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새벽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함께 찬송가 이백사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이백사십구 장입니다. 주 사랑하는 자 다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그 기쁨 전하세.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맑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 부르겠습니다. 삼백사십칠 장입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넋심 말고서 마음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삼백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와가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이제 다음 주 일부터는 새벽 기도의 시간에 성경 읽기를 하려고 합니다. 전에도 부활 주일을 끝낸 다음에 성경을 읽는 시간을 우리가 가졌었죠. 이번에는 제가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러분께서 함께 따라오시면 아마 설교를 통해서 은혜를 받는 것과 다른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그런 음성을 듣는 귀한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사 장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가나안 정복이 시작되고 한 오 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드디어 그 땅을 분배하기 시작했죠. 하나님은 지파들이 서로 싸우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공평하게 제비 뽑아서 그 땅을 나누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런데 팔십오 세 된 갈렙이 그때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어, 무엇인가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주일 예배 시간에 나누었던 것처럼 갈렙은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모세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 가운데 유다 지파의 대표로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보낸 사람이었습니다. 사십 일 동안 열두 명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왔죠. 정탐꾼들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보고를 했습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가져온 과일을 보여주었습니다. 백성들은 기뻐했죠. 그런데 그들은 곧바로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강합니다. 성은 크고 견고합니다. 거기에서 아낙 자손을 우리가 만났는데 얼마나 큰지 우리는 메뚜기 같았습니다. 우린 정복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울고 원망을 하고 뭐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했습니까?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넉넉히 그 땅을 차지할 것입니다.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합시다. 그들은 우리의 음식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말씀 칠 절을 보니까 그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까요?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갈렙의 믿음의 보고를 받은 모세는 그에게 특별한 약속을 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제가 보겠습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어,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방황을 해야 했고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죽고 이제 나중에 그 이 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절망하고 불평하다가 자기들의 말대로 광야에서 죽은 것입니다. 그러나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믿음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갔습니다. 오랜 세월이 이제 지났습니다. 사십오 년이 지나고 지금 그 갈렙은 하나님께서 팔십오 세까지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는 여호수아를 도와서 묵묵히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했죠. 그는 지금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를 통해서 주신 약속을 지켜주실 거라고 믿고 기다렸습니다. 모세가 그 약속해 준 그 내용을 마음에 품고 있었죠. 그리고 드디어 때가 되었다 싶어서 여호수아 앞에 당당하게 나가서 그 약속을 지켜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비록 나이가 제가 들었지만 아직 청년들처럼 전쟁을 할 수 있습니다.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산지방을, 산간지방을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아낙 사람들이 무섭지 않은 것은 아니었죠. 그들은 정말 가장 강한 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사는 성은 크고 어, 견고했어요. 그러나 전에 그가 모세에게 보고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긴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아직도 그때 믿음 그대로였어요. 세월이 많이 지나고 나이가 들었지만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요. 믿음이 그대로였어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것은 당연하겠죠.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갈렙은 아직도 믿음과 힘과 열정이 대단합니다. 이런 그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적당한 선에서 하던 일을 그만두고 물러나서 쉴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아마 큰 도전이 되지 않겠습니까? 목회자는 때가 되면 은퇴를 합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은퇴가 없어요. 모세도 팔십에, 갈렙도 팔십오 세에 아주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지 않았습니까? 구십구 세를 가리켜서 백수라고 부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이죠. 한자 일백 백자, 그 글자 맨 위에 있는 한일자 그 획을 빼면 흰 백자가 돼요. 그래서 백에서 하나 뺀 나이라고 해서 흰 백자, 백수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백세는 뭐라고 부릅니까? 백세는 한자로 상수라고 불러요. 가장 높은 수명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수명이 길어지면 인생의 그 수명이 길어지면서 인생의 후반부를 즐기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시기가 되면 한 해 한 해 나이가 들어가는 것이 왠지 쓸쓸해지고 서글퍼지고 약해지는 자신을 바라보게 되죠.
그러나 백 세가 넘는 나이에도 뜨겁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이와 상관없이 열심히 삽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방지일 목사님이 그러셨던 것 같아요. 한국 나이로 백사 세에 세상을 떠나셨는데 그분이 거의 백 세 가까이 되셨을 때 만나 뵌 적이 있습니다. 함께 식사를 했는데 이런저런 예, 이야기를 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어느 젊은이들보다 스마트하세요. 아주 세상에 돌아가는 일을 잘 알고 계세요. 아주 명민하세요. 제가 놀랐습니다. 요즘은 시대의 지성이라고 불리는 김형석 교수님이 또 그와 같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분도 백이 세라고 하세요. 연세대학교 철학과 명예교수이시죠. 복음주의자라고 보기에는 약간 더 학자적인 것 같아요. 그러나 기독교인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분들은 나이가 들었어요. 그런데도 왕성한 에너지를 가지고 계십니다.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건강입니까? 그것뿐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사니까 건강하고 행복하게 열심히 활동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갈렙은 여든다섯의 나이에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가지고 살았어요. 헤브론을 바라보면서 가장 그 위험하고 험한 곳이거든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멋진 신앙의 롤모델이 되고 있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갈렙의 말을 듣고 그에게 헤브론을 줍니다. 십삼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은 옛 이름이 오늘 말씀 뒤에도 나오지만 기럇 아르바입니다. 아르바의 성이라는 말이에요. 아르바는 아낙 사람들에게 큰 영웅이었습니다. 그가 만든 성이에요. 그런데 갈렙이 거기에 도전장을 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은 갈렙은 아낙 사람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성, 그 성을 정복해서 차지합니다. 그리고 그의 자손의 땅을 만들게 되었죠. 그것은 그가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기 때문이다. 그렇게 성경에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모든 사람이 안 된다고 no라고 할 때 혼자서 하나님 의지하면서 yes라고 외쳤던 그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언제 이 비전을 마음에 품었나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사십 세에 정탐꾼으로 가나안 땅을 둘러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품었어요. 거대한 아낙 자손과 그들이 차지하고 있던 그 헤브론 성읍을 보는 순간 이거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확신했어요. 그곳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이었고 믿음의 조상들이 살다가 죽은 곳이었거든요. 긴 시간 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갈렙은 한순간도 그 비전을 잃지, 잊지 않았습니다. 그 비전이 갈렙을 살게 한 힘이었어요. 팔십오 세에도 강건하고 담대하게 만들어준 힘이었어요. 하나님은 특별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비전을 보여주실 때가 있죠. 그러나 보통의 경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비전을 주십니다. 특별한 것을 보고 들으려고 찾아다니시기 전에 날마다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비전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콘돌리자 라이스라는 전 미 국무장관이 있습니다. 인종차별이 아주 심했던 천구백오십오 년 남부, 미국 남부 버밍햄 알라바마에서 태어났습니다. 노예의 후손이었어요. 아버지는 장로교 목사였고 어머니는 교사였습니다. 콘돌리자는 어렸을 때부터 책을 많이 읽었어요. 음악, 발레, 외국어, 스포츠 다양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죠. 열 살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백악관을 구경 갔어요. 그런데 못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아마 흑인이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 그녀가 아버지에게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아빠, 내가 반드시 저 안에 들어갈 거예요. 어린 소녀가 백악관을 보는 순간 내가 저곳에서 있을 거다. 그런 꿈을 꾸었어요. 시간이 지난 다음에 놀랍게도 미국 최초의 흑인 여성 국무장관이 되죠. 이렇게 꿈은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것 가운데 하나님이 주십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면 거룩한 비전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보고 듣고 만나고 경험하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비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비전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그 비전을 가지고 있을 때 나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환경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가 살아가는 그 세상 가운데에서 비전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주 안에서 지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갈렙처럼 믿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 생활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비전을 가지고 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나이도 환경도 넉넉히 이겨내는 갈렙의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지금 코로나가 많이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죠. 물리쳐 주시고 어, 특별히 이 시대에 포스트 모더니즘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젊은이들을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오늘 저녁 목요 줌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 예배부 사역자를 위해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꼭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게 믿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많은 것들을 보고 듣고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비전을 주십니다. 아버지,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비전을 품고 거룩한 비전을 가지고 우리의 나이도 우리의 환경도 넘어서서 힘있게 달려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갈렙과 같이 든든한 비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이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사 차 유행이 온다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세상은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고 젊은이들을 주님께로 불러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녁 목요 줌 예배가 있습니다. 아버지, 은혜 주시옵소서. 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영어 예배 사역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아버지 목자를 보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약속 우리가 꼭 믿고 강하고 담대한 갈렙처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비전이 무엇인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환경과 나이를 넘어서서 달려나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갈렙을 통해서 도전받으시고 힘있게 주님과 함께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